저는 이제 체스키를 갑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요.
체스키를 가는 버스를 탔고요. 그럼 체스키에서 만나요.
3시간 뒤에 봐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느꼈던 점도 이렇게 목소리 출연을 한번 해볼게요. 아유, 네. 굉장히 후기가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한번 찾아가 봤어요. 굉장히 배가 고픈데 또 하늘을 바라보니까 하늘은 맑아, yeah, come on baby. 그리고 춥지도 않아가지고 기분도 좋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쑥 훑어보고 문을 열면은 과연 오픈을 안 했을까봐 걱정을 했지만 걱정하진 게 다가 아니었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 다른 세상이.
여러분, 저희는 레드 와인을 시켰습니다.
감성에 취해서 속삭여 봤어요.
피노 누아.
피노 누아. <laughs> 갑자기 감성.
갑분짠?
와, 밖에는 진짜 햇살 보소.
배경에 취하고 너에게 취한다. 레드 와인. 앵글.
짜잔. 음식이 나왔습니다.
소리에 집중해보세요. ASMR.
이게 뭐야? 라자냐, 치킨 시저 샐러드, 파파스리. 파파스리? 맛있겠다.
자, 포크를 들고 먹으려고 하는 순간 애들이 또 이렇게 사진을 열정적으로 찍더라고요.
열정적.
그래가지고 아직 못 먹었는데 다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저 이제 어디로 가죠?
정원 구경 갈, 아니다, 일단 광장부터 갈 거예요. 광장.
네, 광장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광장에서 만나요.
광장에 도착했어요. 회전목마가 있길래 타고 싶어가지고 기웃기웃 거렸는데 아기만 탈 수 있는 건가 봐요. 내가 저거 탔으면은 부러졌겠죠? 아기야 같이 탈까? 타면 안 될까? 내가 네 앞에 한번 <laughs> 안 되나 봐요. 아기가 저를 봤어요. 안녕, 이모 한국에서 왔는데 봐주지 않았어요. 와우. <laughs> 너무 행복했죠? 아, 비둘기를 봤는데 친구들은 비둘기를 상당히 무서워해요. 근데 저는 비둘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오늘 약간 비둘기 룩 컨셉이거든요. 근데 저는 또 비둘기라는 노래가 있는데 비둘기야 방바바 방방 이게 애창곡인데 그래가지고 비둘기 사랑해요. 비둘기야, I love you. 호로록?
짜잔. 마그네틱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기념품을 파는 데가 있더라고요. 마그네틱이 상당히 종류가 많아가지고 제가 좀 결정장애거든요. 근데 이게 너의 픽임이 상당히 예쁘다. 이게 영원히 강장이 있는 건데.
나는 뭐 사지?
아, 뭐 그렇죠. 어쨌든 안 샀어요. 네. 결론은 안 샀는데 저 뽀로, 아, 네. 몰랐는데, 네.
잠깐만.
뭘 몰랐다는 거지?
일단 내리러 가?
열심히 열심히 걷고 걷고 또 걸었어요. 저 위에까지 내가 올라가 보겠다는 그런 의지, 굉장히 의지가 강한 그런 한국인의 정신을 보여주는 약간 그런 거죠.
이뻐.
네.
여기 좀 올라왔는데 진짜 예뻐.
밑에 요 강이랑 이렇게 같이 나오는 것도 예뻐.
이렇게? 우와.
색깔 오지고요? 그니까. 아, 영상 찍어.
다 남겼고요. <laughs>
이제 꼭대기를 향해서 가고 있는 중이에요. 가다가 한번 포즈 one, 야, 찰칵.
왜 저래?
원포즈 한번 지어줘 봤고요. 올라가다가 또 포즈 지었으니까 기분이 좋아가지고 코트 날리기. 날리기를 해줬어요. 한 번 더 날리기. 여러분 올라가다가 날리기 한번 해주시고요. 여러분 다들 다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모자가 약간 유럽 그 뭔지 알죠? 패션은 겐지거든요. 그래서 겐지 한번 네, 높다는 걸 한번 또 얘기해주고요. 굉장히 한국말을 못하는 것 같은데 운동화 진짜 꼭 신으시기 바랍니다. 발목 분질러지는 줄 알았어요.
어머머머.
저 밑은 천국일까요 뭘까요 여러분?
프라성. 아, 프라성 아니지. 여기 체스키성. <laughs> 체스키성.
아, 시원해.
되게 상쾌하다.
여기서 Let It Go 부르면은 욕먹을까 싶어가지고 Let It Go 못 불렀어요. 지금이라도 불러볼까요? Let it go, let it go.
아, 되게. 와.
후스티비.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플레 팬케이크, 인생 팬케이크라고 하는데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예.
저는 카푸치노를 시켰고요. 이거는 와인이랑 뭐 어쩌고 펀치?
응.
펀치.
핫와인 펀치.
도수가 세대요.
너무 세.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칼치다.
빨리 먹자.
뜬다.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거 봐.
카푸치노.
그게 뭐야?
카푸치노.
맛있어?
알죠? 딜라임. 언제부터 그렇게 예뻤나?
후스티비. 는 하벨시장에 왔어요.
이게 바로 그 인스타에 많이 뜨던 예쁜.
대박. 야, 여기 다시 와서 사 먹자. 우리 지금 돈 안 갖고 왔잖아. 여기 엄청 많다. 내 친구가 크리스마켓 통째로 사오래. <laughs>
계속
아, 쏘리. 우와. 야, 이거는 계속 여기도 팔고 저기도 팔고 다 팔아보자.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Hi.
무화과도 있네? 건조 무화과 맛있음. 나 생무화과보다 건조가 더 맛있어.
우와.
우와, 예쁘다.
우리한테 되게 친절한. 살라고요.
북마켓.
사라고 하려고요. 응, 북막. 아, 책갈피네.
저거 사야 돼. 어.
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런 거 귀여워.
과일은 오만 가게가 다 파는 거 같네?
이거는 그냥 장난감 같은 건가? 마켓 저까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신나요?
Yes.
<laughs> 그때 먹을래?
아니?
먹지 말았어야 되는 걸 먹어버렸다.
방금 표정 뭐야?
그대들이여. 과연.
어때? 뻥치지 마. 네 표정이 맛있는 표정이 아닌데.
맛있어.
영어.
미래에는 남.